그러면 PPT 동영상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PPT 동영상 만들기는 이게 좀 쉽습니다. 그러면 일단 준비해야 될 거는 이게 노트북 컴퓨터 같으면 내장 마이크가 있으니까 그걸 사용하면 되고, 또 뭐 좋은 좀 음질을 원하면 외장 마이크를 써도 되겠습니다. 데스크탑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준비하시고, 그 다음에 꼽은 다음 먼저 또 이 PPT 동영상을 만들 파일을 만들어 놔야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 저는 이렇게 PPT 동영상 만들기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이게 누르면은 위에 이제 툴바를 잘 보세요. 파일, 홈, 삽입, 그리기, 디자인, 전환, 애니메이션, 슬라이드 쇼. 이게 슬라이드 쇼를 주목하십시오. 그리고 이제 스피커가 이제 작동한다는 여기 심볼 여기 있죠. 밑에 이제 스피커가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. 그러면 슬라이드 쇼를 이렇게 클릭하면 쭉 나오는데, 이거는 재생 버튼이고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. 그럼 다른 거 다 무시하고 슬라이드 쇼 녹화 이거를 클릭하면 돼요. 클릭. 그럼 현재 슬라이드 녹화, 처음부터 녹화 이쭉 나오는데, 선택은 이게 자기가 처음부터 하려면 요거만 할 건지 뭐 세 개 다 하려면은 또 처음부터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이제 해보겠습니다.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면은 이게 녹음, 이게 녹화가 나오죠. 이게 위에 중지, 재생, 메모, 지우기. 이 지우기는 자기가 이제 슬라이드 녹음한 그 부분이 마음에 안 들면 지우고 다시 그 슬라이드만 다시 녹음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녹음, 녹화 이걸 클릭하면은 3, 2, 1 숫자가 나오고 1이 끝나면 바로 여기 녹음 들어가면 돼요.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이 이제 제1 슬라이드 나왔죠. 댕벌 뭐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 다 했다 그러면 또 이게 여기 이쪽에 화살표 이걸 누르면 다음 페이지 나와요. 그럼 또 이 페이지 뭐 이게 네 줄쭉 뭐 이렇게 나왔다. 이것도 다 했다. 근데 나는 여기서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게 있다. 그러면 이게 노란색이나 뭐 빨간색 색상을 선택한 다음 형광펜을 이용해서 아, 인간 멸종 그리고 뭐 또 이게 여기 집에 한다. 이거는 강조하고 싶다. 그럼 집에. 근데 이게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 지우개를 이용해서 이게 이렇게 하고, 그 이제 끝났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. 뭐 이렇게 여기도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뭐 고생하셨어요. 뭐 이렇게 한 다음 다 끝났다. 근데 뭐 3페이지라는 걸 끝이라는 거 알지만 그래도 있는지를 모르고 또 계속 클릭하면 또 돼요. 이게 해도 이게 된다. 그러면 이렇게 검게 나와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ESC를 누르면 다시 이게 파일로 나와요. 이게. 그러면 자기가 녹음한 게 잘 됐는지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 재생 버튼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이 재생 버튼을 눌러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렇게 다 확인한 다음 이제 다시 ESC를 누르면은 이제 위에 이제 이게 파일, 홈 이렇게 나오는데 파일을 눌러요. 파일 누르게 하면은 쭉 이렇게 밑에 여기 또 바가 있죠. 홈, 새로 만들기, 열기, 정보 이렇게 쭉 나오는데 내려가면은 요 밑에 두 번째 이게 내보내기 있어요. 내보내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또 이제 하나, 둘, 셋, 이 비디오 만들기 있잖아요. 비디오 만들기 클릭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또 보면은 또 비디오 만들기 이제 창이 떠요. 그러면 이걸 누르면 돼요. 그러면 저장할 위치를 이제 자기가 선정을 해서 저장할 위치 나는 바탕에 한다. 그러면 여기다 하고 <clears throat> 저장을 클릭하면은 맨 밑에 이게 PPT 동영상 만들기 매뉴얼 MP3 4 비디오 만드는 중 이렇게 창이 뜨죠. 이 창이 까만 바가 이게 끝나면은 이제 바탕화면, 본인이 지정한 바탕화면에 녹화가 다 이제 저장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시간이 길수록 이 저장하는 시간이 좀 길죠. 그래서 이거는 뭐 연습 데모로 하는 거니까 그냥 금방 끝날 거니까 자르지 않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게 기다리는 동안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툴바를 쭉 이렇게 연구해 가지고 여러분들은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 PPT 녹음에 한 것을 또 녹음하기 때문에 이 PPT 안에 그 이게 녹음한 이 설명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이 매뉴얼 이게 만드는 매뉴얼 음성만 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여기 계속 스피커 심볼이 뜨죠. 그렇기 때문에 이 PPT에 녹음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. 이게 뭐 이 스피커 심볼이 있어도 이 녹화된 그 영상에서는 이게 나타나지 않으니까 이거 무시하고 그냥 하면 돼요. 거의 이제 다 돼 가는데 이때 다른 걸 자꾸 이렇게 클릭하면서 수정하려고 하면 안 되고, 이게 녹화 중이기 때문에 그대로 두는 게 좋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이제. 자, 그러면 내 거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게 뭐 ESC를 눌러가 안 되면은 이게 내리기 창을 이용해서 내리면 본인이 만든 PPT 동영상이 여기에 있습니다. 이겁니다. 이거 한번 했는데 잘 됐는지 한번 하고 확인하고 싶겠지요. 그럼 확인하면 돼요. 이렇게. 이제 이렇게 다 한 다음 이거 뭐 이렇게 닫고, 이걸 이제 본인이 원하는데 유튜브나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아까 그 뒤에 데모로 이렇게 다 한 다음 시연을 보여주는 데모에서 처음에 PPT 그 밑에 심볼이라든지 나타나지 않는 거는 제가 이 매뉴얼을 만들었기 때문에 매뉴얼에서 이 보여주는 PPT는 안에 내용이 자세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그대로 처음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